로블록스에서 용과맨을 초대했습니다. 이거 진짜냐? 나 <laughs> 선물도 왔는데 한번 까볼게요. 일단 이거부터 보면 로블록스 티. 자, 이렇게 로블록스의 로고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받았습니다. 뒤에는 뭐가 있을까? 뒤에는 깔끔한 무지티네. 뒤에도 이렇게 뒤에 로블록스라고 적혀있고 이런 간단한 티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뭘까? 로블록스 Ready Set 로블록스 코리아 2025년. 열어볼게요. 헐! 우와, 이거 뭐야? 대박인데? 아니, 이거 로블록스 코리아라고 한국적인 이런 거를 만들어 주셨네요. 어? 내 이름 써있어. 어떻게 감동이야. Ready Set 로블록스 용과맨. 이번에 현대 판교에서 하는 그 로블록스 팝업 스토어 행사를 기념하는 그런 굿즈인 것 같아요. 근데 용과맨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감사합니다. 로블록스 코리아, I love you.